야. 아이, 졸라 양아치다, 야. 매달립시다. 올라가, 올라가줘. 아니, 썩을 버텨봐 좀. 올라가게. 아. 자, 이제 네가 나올 시간이야. 나와, 야. 나와. 슈. 아이, 귀찮아 이거. 점프! 아니, 썩을. 아, 진짜 공중에서 방향 바꾸는 거 해주세요. 아니, 현실은 그게 안 된다는 거예요? 뭐예요? 예? 예? 에, 호우, 예! 나와. 나와, 여우 대가리야. 뭐해? 뭐야, 또 아래로 가는 거야? 아이씨, 귀찮네. 또 다른 거 찾으러 가야 돼? 어허. 근데 대체 누구 배떼지길래 저렇게 가시가 박혀있지? 더 이상 여기 흰수염 고래 배떼지가 아닌 건가? 빨리빨리 나갑시다, 거. 예? 후. 가자, 올라가자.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 와나. 라라라라라라. 뭐야, 못 가? 으아. 진동하는 거 봐. 와. 이걸 내가 맞추는 거군. 미친 폭포 때문에 맞질 않아. 어? 여기서 또 막히네. 뭐야 여기.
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. 야, 니가 이거 대신 볼라 물고 가지고 저기 던지면 안 되냐 이거? 아, 뭐 빨리 좀 올라와요. 수영 더럽게 못하네 여우 주제. 아, 빨리. 뭔데? 점프! 매달리기. 영혼을 인도합시다. 난 저게 좋은 영혼으로 보이진 않아. <laughs> 솔직히 비주얼이 그렇잖아. 누구든 그렇다고 할 거예요. 뭐야? 아, 퍽. 야, 따라와. 쟤 안 따라와? 아, 나 미치겠네. 알 수 없는 행동을 하는 게 많네요. 엄청. 오, 그래, 이걸 없애야 되는구나. 오, 좋았어. 마지막이야? 죽었어? 야, 죽을 뻔 몇 번 넘기는 거냐 이게. <clears throat>
Niviaqsiaġruuluglu tariganniaġlu suvluaġaik aġviġum qiŋamigun.
왜? 뿜어져 나왔습니다.
Suvluaġaik aġviġum siḷamun.
하늘에 닿을 듯 공중으로 붕 떠올랐답니다.
Ilaakataktuak siḷamun. Tipiniġaik saaŋanun nunaaqqim.
<clears throat> 쓸려갔다고? 죽었을 것 같은데 저체온증으로. 이미 죽은 거 아니야 이거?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. 킹 아일랜드. 알고 싶지 않소. 마을이라면서 마을이 아닌 것 같은데?
갑시다. 여우야, 뒤진다. 잘 와라.
Taamna nunaaqqiq iññitqiŋaiññiqsuq. Tainnaptauq piŋavlugu niviaqsiaġrualugu aimaaġviatun.
오. 오케이. 뭐 간단하네요. 예. 조금 버려진 곳인데 왜 왔지 근데? 그 부분이 조금 의문이긴 합니다. 왜 왔지가 아니고 도망치다가 여기 왔나? 업! 우습군. 딴 걸 퍼즐이라고 내놔. 왜 뛰세요?
Kiguġayat qaummaaqtitkaat nunaaqqiq.
오로라가 섬뜩한 빛을 내었습니다. 뭐야 이거? 야야야야. 아. 어이씨. 뭐야? 아, 진짜 AI 좀. 아, 이보세요. 다 해놓고.
Kiguġayat qaummaaqtitkaat nunaaqqiq.
아, 다 해놓고 이게 뭐입니까? AI 수준 봐요, 제발. 아, 진짜 노답이시다, AI 수준. 오메!
Kiguġayat siḷiagaaqhutiŋ siḷamiñ ivaqłiqsut naalaġnilaitchuanik utuqqanaanun.
오로라가 왜 내려오시죠? 왜? 아씨. 아, 제발 AI, 하.
Kiguġayat siḷiagaaqhutiŋ siḷamiñ ivaqłiqsut naalaġnilaitchuanik utuqqanaanun.
아, 제발 AI. 너무 극혐이야, 진짜. 오. 오. 지식이 뭔데요? 장로의 지식이 뭔데요? 그거 안 알려줘? 대충 뭔지는 예상만 가지. 지금 저것들의 정체를 장로가 알려줬을 거 아니야. 정체가 뭔데요? 대충 에? 잡아간다 뭐 그런 게 지식인 것 같긴 한데 정체가 뭔데요?
우와. 극혐 AI 시작. AI 극혐. 아, 뭐야, 왜 안 와? AI 극혐 진짜. 개극혐. 개무능. 이번엔 내가 무능했다. 야, 넌 내가 잡혀가는데 아무런. 한번 지나간 다음에, 그치, 지금. 지금이지. 내려와, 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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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와. 오케이. 슉. 슉. 아. 아. 안 닿겠죠? 그쵸, 안 닿죠. 이게 닿으면 똥만 게임이죠, 예. 그죠, 그죠. 뭐야, 이거. 아, 설마. 줄을 타라고요, 저보고? 아! 아, 떨어져도 괜찮은 곳이지? 아씨. 아, 오로라 때문에 저거 안 닿아요. 거기서 떠봤자. 오케이, 됐어. 오케이. 오로라가 안 오는 사이에 가야돼. 가야돼, 이번에. 점프해! 아, 오케이. 이번에 가야 된다. 다음에 가야 된다. 다음에. 다음에. 지금이니? 안 돼! 뭐예요? 아무것도 없어? 나 저기 왜 간 거야, 그러면? 이유도 없이 개고생했네. 아이씨.
랄랄랄랄랄랄라. 뭐지? 아, 설마 이거 그건가? 저울질하라는 그건가? 씨. 아니, 잡았는지 안 잡았는지 모르겠어, 이거. 안 잡았는가 싶으면 이거 어느샌가 잡고 있고, 이거. 지금 지나갔으니까 지금이. 야. 아, AI 극혐이시다, 진짜. 아, 오셔야 될 거 아니에요. 에? 아. X. 오케이. 아, 뭐야, 왜 꼈어? 아, 왜 끼기까지 하는 거지, 이 게임? 아니, 왜 떨어져서 가지고 그게 잡혀요? 잡힐 각이 아니었잖아. 아, 여기가 진심 극혐. 아, 왜 여기서부터야, 진짜. 무개념 세이브. 무개념 세이브인 거. 에, 인정? 인정. 아, 이런 거 나르려다 뒤지겠네. 아니, 개보다 무능한 사람이라니. 이제 지나가고 나서, 아, 귀찮게도 지나다닌다, 그지? 어? 너 안 귀찮냐, 진짜? 어? 아, 퍽, 진짜. 좀 알아서 피해라, 너. 아, 한번 다음에 지나가고 나서, 아, 저거 추가돼서 진짜 짜증나네, 저거.
진짜 게임 장르가 졸라 짜증으로 변했어 이거. 그냥 적당히 annoying함에서 존나 빡침으로. 오! 오! 왜 둘 다 잡혀가지고. 아니 그 전에 저거 알아서 피하라니까 피하지도 않고 저거 멍청하게 끝을 달리고 있는 저 개 실화냐? 아 퍽 진짜. 아 나 진짜. 아 예, 진정합시다. 아 이 게임 진짜 뭐 어쩌라는 거야. AI는 오지게 멍청하고. 아 이리와. 아 나 진짜. 열받아서 못해먹겠네 이 게임.
Niviaqsiaġrualuuvluq tiġiganniavluq.
AI 너무 멍청하잖아.
Qatqiŋmatku imnaq agniqpakimña suaŋasipsaaqhuni utiŋaruq.
뭔데 이거? 뭐 어쩌라는 건데? 내려가라는 거야? 아니 씨바 진짜.
Niviaqsiaġrualuuvluq tiġiganniavluq.
뭐 어쩌라는 거세요? 예?
Qatqiŋmatku imnaq agniqpakimña suaŋasipsaaqhuni utiŋaruq.
그걸로 쳐 부수라는 소리세요? 어! 아, 난 이미 이 게임에 대해서 너무나 빡쳐있기 때문에
Niviaqsiaġrualuuvluq tiġiganniavluq. Qatqiŋmatku imnaq agniqpakimña suaŋasipsaaqhuni utiŋaruq.
원래 보여야 되는 것도 안 보여 지금. 너무 빡쳐 이거. AI는 존나 멍청하지. AI 때문에 갈 수 있는 거를 못 간 적이 한두 번이야. 이제 씨. 적당히 멍청해야 될 거 아니야 AI가. 어? 나 대신 깰 만큼 똑똑하진 않아도 적당히 멍청해야지 적당히. 뻔히 못 가는 게 보이는데 그냥 가버리는 멍청한 놈이 어딨어.
아, 적어도 자기 몸 하나는 지켜야지. 자기 몸도 못 지키는 놈을 AI로 딱 해놓으면 어쩌라는 거야. 제정신이야 진짜? 오. 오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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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야. 아, 뭐야? 아, 마지막에 점프 있다는 얘기 안 하셨잖아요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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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점프! 오호! 슈. 아니 샹! 아, 무슨 판자 같은 게 슬쩍 보이길래 저게 맞나 싶어서 갔는데 샹 아니야 미친거. 아. What the fuck? 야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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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. 씨. 야, 돼질라고 왔나? <gasps> 이제 혼자다. 암 걸리는 AI 함께 안 해도 된다. 아주 딱 좋아졌어. AI가 더 이상 없어. 아주 딱 좋아. 딱 좋아, 아주 좋아. 야, 어차피 죽었어. 여우 없으니까 이제 뭐 이상한 기믹 같은 거 안 넣어놓을 거 아니야. 이제 가자. 뭐야? 야, 죽은 건 죽은 거고 너 여기서 얼어 죽을래? 안 가? 산 사람은 살아야지.
에이, 안 걸리는 AI와 함께하는 게임 이제 끝이다. 에? 원래? 원래? 부활? 아, 쉣!
Tiġiganniaq allaŋŋuqhuni.
아니, 왜 다시 태어나게 만들어요?
Naagga tainnaittuaq ataramik.
빨리 날기? 야, 수영하는 거구만, 공중에서.